아, 야, 엥.
복숭아. 딸기. 얘기한 적 있어?
귤. 얘기한 적 있었어.
저에게 상 주세요.
야, 이건 찍었잖아. 이거 뭐야?
어떻게 알아요? 아, 근데 뭐라 했어요, 질문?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까망이! 망했다! 이곳은 부셔! 고장난 트리거!
올리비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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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올리베! 올리베! 올리베 빨랐다. 올리베! 김립! 올리베!
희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뭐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올리베! 올리베! 올리베!
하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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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슬
와우.
하슬! 하슬!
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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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올리베! 올리베! 올리베!
C가 맞아요?
아니요, 그것도 말씀해 주지 마세요. 50점짜리 문제니까요.
아, 다 나와. 야, 거기 전희진 맞아.
조용히 해! 무단 전제! 전제!
뭐라고?
정답은요, 그럼?
5번? 5번? 아니 4번이에요.
4번.
정답은요?
4번.
4번 뭐죠? 번호와 보기를 정확하게 외쳐주셔야 되거든요. 4번 뭐죠?
까먹었습니다.
3번 70년, 4번 700년.
저기 전화권. 저기 전화권.
O 틀리면 X. X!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답!
안전의 이유로 스피커 제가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냐? 뭐
마마무 선배님의 고고베베.
그거 아시죠? 모든 그룹 합해서 저희 그룹이 승부욕 제일 센 것 같아요.
진짜 딱 한 번만 더 해요. 진짜 이겨버리게!
진짜 어려운 건 상관없어, 진짜.